외모 안정 버튜버 분내 1tier. 잘 그렸긴 했지. 그 이벤트 마켓 치워보라고. 뭐 하려고? <laughs> 뭐 하려고? 사진 찍으려고? 포즈? 아, 내가 이거 어제 진짜 많이 했지. 잠깐만, 목소리 뮤트해두고 포즈만 보면 진짜 미쳤다? 야, 이 자식아, 너 그거 무슨 뜻이야? 잠깐만요. 무슨 뜻이야? 입만 다 호호호 하고 웃어보라고? 호호호 웃는 게 뭐야? <laughs> 아니, 호호호라는 게 애초에 뭔데? 호랑은 카카카 입 가리고 있는 거. 하하하하 아하하 이거예요? 진짜요? 하하하하. 왜? <laughs> 어우, 이건 좀? 아, 니네가 해보라며. <laughs> 니네가 해보라며. 아.